사랑하는 영락교회 지체들에게 주 안에서 평화 인사를 전합니다. 오늘은 2024년 10월 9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의 묵상 본문은 이사야서 40장 1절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40장 1절부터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40장이 시작되면서 이제 말씀이 39장으로 한 어떤 그 일단락을 맺고 40장부터 희망의 말씀, 위로의 말씀, 약속의 말씀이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의 분기점을 가지고서 제1이사야, 제2이사야, 제3이사야 이런 식으로 구분 짓기도 하고, 성서학자들이 이렇게 이런 전혀 다른 이제 그런 그 어떤 이 말씀의 톤에 바뀌는 거죠. 이런 것을 담고 있는데, 그런 이제까지의 그런 무서웠던 하나님이 아니라 이제 위로와 평안을 주시는 약속의 하나님을 이제 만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시작, 나하무 나하무 아미 요마르 엘로케엠 이렇게 시작하는데, 요마르라는 게 말하다, 엘로헤켐이라는 게 너의 하나님, 너의 하나님 이런 말이죠. 나하무라는 게 이제 위로하다, 컴포트 이런 거죠. 위로를 주는 것. 나하무 나하무 아미, 아미라는 게 나의 백성 이런 말인데, 우리 그 한국의 그 아이돌 그룹 <laughs> 세계를 그 휩쓰는 BTS의 팬클럽 이름이 아미죠. 팬들을 아미라고 그러는데 여기서 따오지 않았나 이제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내 백성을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주님이 주시는 말씀이죠. 이사야서의 말씀이 이제까지는 심판의 말씀, 저주의 말씀 이런 것을 퍼부었는데 그 말씀의 톤이 이제 위로의 말씀과 희망과 약속의 말씀으로 바뀐 겁니다. 이런 역사학자들, 성서학자들은 40절 이후의 말씀이 이제 포로기의 귀환 이후에 이루어진 또는 포로기의 그 끝에서 이루어진 그런 말씀으로 봅니다. 사실은 그때 쭉 이사야서가 다 써졌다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어요. 그런데 꼭 그 시간을 특정 지어서 이야기한다는 것보다도 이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그 심판이 곧 심판과 벌로 끝내려는 게 아니죠. 주님이 예루살렘이 미워서 예루살렘을 끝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돌이키기 위해서 다시 하나 되기 위해서 주님의 부르심이잖아요. 그래서 바벨론의 노예가 돼서 끌려간 희망이 없는 것 같아요. 그 당시에 무슨 희망을 느낄 수 있었겠습니까?
정말 앞이 보이지 않는 완전한 절망이었겠죠. 근데 그 가운데 꿈을 노래하는 겁니다. 회복을 노래하게 되는 거죠. 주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거예요. 말씀의 비밀이죠. 우리의 현상 가운데 우리의 소리, 우리의 언어, 우리의 vocabulary, 우리의 관습, 우리의 문화 가운데 임재하시는 주님의 뜻이 말씀으로 담기는 겁니다. 설교도 마찬가지죠. 설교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죠. 설교라는 것은 주님이 쓰시는 그릇이죠. 그 그릇, 종교처럼 그릇이에요. 그 가운데 주님의 성령의 말씀이, 성령의 임재가 말씀으로 담기는 거죠. 그것이 말씀의 비밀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저도 그랬고 또 저도 그런 말씀 가운데 쓰임받기를 원하는 것을 제 소명으로 받아들이는 것이죠. 우리 권사님들이 이제 권사회를 하는데 돌아가시면서 이렇게 말씀 묵상 같은 걸 준비해서 나누고 이제 그러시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런 걸 준비하는데 그 순서가 되면은 한 달 전부터 마음에 그런 무게가 있고 부담이 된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당연한 이야기죠. 저도 마찬가지죠. 설교한 지 20년이 됐는데도 지금도 그 20년이 넘었는데 근데도 지금 그 말씀을 전하는 토요일만 돼도 굉장히 이게 벌써 금요일만 돼도 <laughs> 그 무게를 느낍니다. 굉장히 긴장돼요. 그 주일날 그 예배 시작하기 직전에도 굉장히 긴장됩니다. 근데 제가 뭐 대학에서 강의하고 뭐 신학과 같은 데서 강의를 해도 무슨 6시간, 12시간 강의도 해봤는데 집중 강의, 뭐 방학 때 이런 거 전혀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그런 거에 스트레스 받거나 강의가 힘들다, 뭐 이런 거 준비하는 걸 부담된다 이런 걸 느껴본 적이 없어요. 그게 제 은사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설교의 말씀은 단지 20, 30분을 전해도 굉장히 마음에 무게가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주님의 말씀의 뜻이 담겨야 된다는 걸 알기 때문인 거죠. 내가 내 경험이, 내 설교의 그릇이 주님의 말씀에 거치는 돌이 돼서는 안 되니까 그걸 느끼는 겁니다. 주님 위로하라라는 말씀을 이사야를 통해서 주시는 거죠. 희망의 말씀을. 이제는 채찍질의 말씀이 아니라 깊은 위로의 말씀이 주어지는 겁니다. 주님의 역사가, 주님의 시작이 새롭게 열리는 것이죠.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벌을 배나 받았다라는 게 무슨 말이겠어요? 벌 받으면 죄사함을 받나요? 벌 받으면 죄사함이 이루어지고 죄가 없어지나요? 그런 의미가 아니죠. 벌을 많이 받았다 이런 얘기인가요? 그런 이야기도 아니죠. 그 벌이 벌이 되는 의미가 무엇이겠어요?
벌이 벌이 되는 의미, 그것이 죄사함이 되고 용서가 되는 의미가 하나님께 있는 거죠. 주님께 있는 겁니다. 주님이 그 벌을 정하시고 벌의 대가를 정하시고 그것으로 죄사함으로 받으시는 게 다 주님이세요. 그래서 벌을 배나받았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예, 주님이 그 대가를 충분히 인정하셨다. 충분히 받아들여 주셨다. 그 죄사함을 충분히 이루어 주셨다. 그 말씀인 거죠. 예. 주님의 은혜의 주님, 은혜를 만나게 되는 겁니다. 내가 사람을 죽였어요. 그래서 15년형을 살고 나오면 내 죄가 없어집니까? 내 죄책감이 사라지나요? 죄의 굴레, 대멍에, 땅이 삼킨 그 저주의 피, 피의 저주, 땅의 저주에서 내가 자유로워질 수 있나요? 내가 그 카르마, 살인의 카르마에서 풀려날 수 있나요? 절대 못 풀려납니다. 어떤 것을, 어떤 대가를 치러도 15년이 아니라 150년을 있어도 절대 그 죄의 대가를 치르지 못해요. 근데 주님이 죄사함으로 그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겁니다. 또 우리가 이제 cheap grace가 판을 치다 보니까, 아, 우리가 주님께 용서받았으니까 우리는 이제 뭐 괜찮아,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죠. 천만의 말씀이죠. 아픔으로, 삶으로 그 아픔을 대가를 치러야 되는 겁니다. 무엇을 치르던 대가가 되겠어요? 그러나 그 아픔을 주님이 대가로, 충분한 대가로 받아주셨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충분한 대가로 받아주셨다. 그런 말씀인 거지. 은혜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깊이 만나야 됩니다. 기독교가 타락해가지고 원래 구원파의 교리죠. 구원파들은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죄를 지어도 죄가 안 된다고 얘기하잖아요. 예, 정말 그 마귀가 만든 교리 같아요. 어떻게 그런 걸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죠. 예, 그래서 구원파는 정죄하면서도 또 그런 교리는 받아들여서 구원의 확신이 있다고 얘기를 해요. 구원의 확신을 가지면 구원받았다. 도대체 그런 이야기가, 그런 회개한 이야기가 성경 어디에 있습니까? 예, 전적인 타락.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는데 오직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잖아요. 그래서 용서받은 우리 히스기야의 죽음을 38장에서 나누었죠. 예. 유예된, 죽음이 유예된 삶을 은혜로 받아 누리고 있는 거죠. 용서받은 죄인인 것이죠. 그래서 그 용서받은, 주님 앞에서 얼굴을 들 수 없는, 용서를 구할 수도 없는 그것이 죄인의 마음이어야 되는 거죠. 누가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까? 오직 구원은 주님께만 있는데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주님께 용서받았다고 하는, 주님이 나를 용서해 주실 거라고 하는 그 위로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 말이 죄책감으로 살라는 얘기죠. 아니죠. 그 마귀는 참 사악하죠. 예. 한쪽에는 죄의식을 마비시키려고 그러고 한쪽에서는 죄책감이 들어가면 이젠 죄책감으로 사람을 뒤흔들려고 그래요. 예. 죄책감. 용서는 받았지만 네 죄를 네가 어떻게 씻을 수가 있겠어? 못 씻죠. 그러나 절대 명심하셔야 됩니다. 주님은 절대, 성령 하나님은 절대 우리의 죄책감을 쓰시지 않아요. 그건 마귀의 짓입니다. 그건 양심도 아니에요. 그건 멍에일 뿐입니다. 거기서 풀려날 수 있는, 오직 자유함을 받을 수 있는 길은 주님의 죄사함밖에 없다. 이런 것이죠. 3절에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그래서 일찍이 선포되었던 이사야 선지자가 외치는 이 임마누엘의 꿈이죠. 외치는 자의 소리여, 외치는 자의 소리여. 그 말씀 그 자체인 거죠. 예. 예, 나를 뛰어넘는, 수단과 도구를 뛰어넘는 주님의 임재와 주님의 선포, 외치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인 거죠. 예, 마태복음 3장 3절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세례 요한이 주님의 임재, 임마누엘의 그리스도의 주님이 오시는 것을 선포하면서 이 이사야서 40장 3절의 말씀을 마태복음 3장 3절에서 외치고 있죠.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 그 말씀이 선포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선포되었다. 주님의 말씀은 주 안에서 성취된 사건이죠. 앞으로 이루어 가겠다는 게 아니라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명백한 주님의 승리와 주님의 임재를 선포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만난 자는 주님의 뜻 가운데서 풀려짐을 받는 거죠. 신비죠. 5절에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8절에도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히 서리라. 말씀이 영원히 선다는 게 말씀이 실현되는 것을 본다라는 거잖아요. 주님의 임재가, 주님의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주님의 임재가 우리의 삶의 현실, 현상 속에 실제화되는 것을 우리가 영광을 본다. 주님의 영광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현상 세계에서 주님의 임재와 주님의 현현을 뭐라 말할 게 없어요. 예, 독사라고 하는 말, 예, 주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의 경험에 담을 수 없는 본질의 세계, 이런 뜻이 들어있는 거예요. 이게 주님의 영광입니다. 그 뭐라 표현할 수 없는 주님의 임재가 우리의 삶의 그런 현상 가운데에서 드러나는 거죠. 예, 말씀이 서는 것이죠. 함께 보는 것이죠. 이것이 영광입니다. 예, 그래서 그것을 모든 육체가 보게 된다. 주님의 말할 수 없는 명백한 그런 주님의 실제죠.
그래서 기독교의 역사가 또 인류 역사의 어떤 이런 전진과 발전과 진보의 의미를 담고 있죠. 물론 그것이 주님의 역사 그 자체는 아니고 그릇이지만 주님이 쓰시는 그릇 가운데서도 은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여성의 해방과 어린아이들의 인권과 뭐 사람들의 복지와 이런 것들이 주님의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서 함께 일어나요. 그래서 모두 다 아는 것이죠. 한국 기독교 참 이제 큰일이죠. 기독교 뭐 큰일일 것도 없습니다. 원래 사과는 썩고 그래야 또 씨앗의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썩는 시기에 들어간 것 뿐입니다. 주님이 또 아름다운 씨앗의 역사를 피워내시겠죠. 그래서 한국 교회 보면 교회가 이제 크고 숫자 많다고 일본 교회를 되게 우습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laughs> 일본은 뭐 예전에는 뭐 0.7%라도 요즘에는 한 0.2% 정도 된다 그래요. 그나마도 더 줄어서. 그런데 0.25% 정도, 뭐 0.2%, 0.25% 정도 얘기하는데 0.25%인데 미국, 일본의 그런 복지재단 같은데 봉사하는 자원봉사자의 3분의 2가, 자원봉사자의 종교를 이제 조사하잖아요. 3분의 2가 기독교인이라고 그래요. 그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겁니다. 그게 비밀이에요. 그러니까 적어도 그 0.25%는 진짜겠죠. 진짜가 아니면 일본에서 교회를 다닐 이유가 없죠. 불이익이 있고 핍박을 받는데 왜 교회를 다니겠어요? 주님의 부활의 비밀이 교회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생명의 비밀이 교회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인 거죠. 그 말씀의 비밀이 그 생명의 비밀을 담고 있잖아요. 그 말씀이 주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받는 자들은 새로운 생명이 시작되죠. 우리 지난 주일 말씀에도 나눴지만 이게 그 서신서의 비밀이잖아요. 부활의 말씀을 15장에 증거하는데 어떻게 사도 바울이 6개 교회를 개척하고 또 많은 교회에 깊은 영향을 주었죠. 그런데 불과 2주, 3주 있다가 떠난 교회인데 그 교회들이 그 모진 핍박 앞에서 목숨을 내놓고 순교로 그 교회를 지켰을까라는 거죠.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뭘 받길래 부활의 말씀을 받은 것이죠. 그 말씀이 나의 삶의 실제가 되어서 부활의 생명을 내 삶으로 맛을 본 겁니다. 그래서 맛을 본 자들은 이 죽음을 뛰어넘을 수 있는 거죠. 육신의 죽음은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생명을 사니까, 영원한 생명을 보았으니까, 생명을 누려봤으니까 그 맛을 본 자들은 세상을 이기는 것이죠. 그 말씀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그 말씀이 주어지는 거예요. 주님으로부터 이사야를 통해서 주어지는 거죠.
그 말씀을 어떻게 받아요? 이사야를 핍박하고 이사야를 죽인 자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인데, 종교인들인데, 그런데 노예로 끌려가서 모진 핍박을 받았던 사람들, 삶이 다 무너져 내렸던 사람들, 주님의 이름으로 주 안에서, 그 안에서 깊은 아픔, 그 고통 가운데에서 주님의 말씀을 만나는 겁니다. 그러면 놀랍게도 생명이 다시 피어나는 거죠. 우리 아라홍연 얘기 지난 주일날 부활 얘기하면서 나누었죠. 700년이 지난 씨앗인데 거기서 생명이 피어나요. 4천여 년이 되는 카무트, 투탕카멘의 그 무덤에서 발견된 100년 전에 발견됐죠. 4천년이 된 그 씨앗에서 생명이 피어나요. 뭔데 걔네들은 썩질 않았을까? 생명이 있기 때문인 거죠. 생명의 비밀입니다. 그 생명을 만나고 생명을 살고 그것을 피워내야 되는 거죠. 그것이 주님이 함께하는 축복과 구원의 비밀이다라는 겁니다. 그 말씀을 만나는, 그 생명을 한번 살아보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교회의 비밀이 돼야 돼요. 무슨 종교 단체가 아닙니다. 종교 단체가 아니에요. 오늘 풀은 마르고 꽃을 시들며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시온에 전하는 자여, 오늘 말하는 자의 소리여, 외치는 자의 소리여. 주님의 말씀, 이사야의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이사야가 하는 그릇에 담겨진 주님의 말씀이죠. 그래서 그 말하는 자가 누군가가 중요한 게 아니죠. 말하는 자의 소리고 외치는 자의 소리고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그런 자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인 거죠. 그 말씀을 받은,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지금 바벨론에 있는데 그 예루살렘의 소식을 전하는 거죠. 지리적인 얘기, 구체적인 물리적인 현상의 얘기가 아니죠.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과 함께 가는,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주님과 한 가족을 잇는 주님의 자녀들, 주님과 짝이 되는 어린 양의 신부들, 예비되는 그런 꿈의 이야기인 거죠. 그 꿈이 우리의 생명을 싹을 틔우는 겁니다. 우리 그 말씀 가운데, 말씀으로 주님의 형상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말씀을 만나면 피어나게 돼 있는 거예요. 말씀을 만나면 <clears throat> 살아나게 돼 있습니다. 이 생명의 비밀이에요. 생명의 비밀이에요. 우리 교회 권사님, 지금 그 장로님의 투병 때문에 너무너무 힘든 시간을 보냈는데, 지금 한시도 떨어질 수 없는데 지난주에 또 교회 나오셨죠.
너무 힘들어서 교회를 나오지 않을 수가 없으셨다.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이상하잖아요. 힘들면 힘들수록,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교회 나오기 더 힘들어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서 교회를 빠질 수가 없는 거죠. 이것이 신앙의 비밀입니다. 진짜 힘들고 진짜 어려울 때 주님의 말씀으로 살아나는 말씀의 비밀, 교회의 비밀, 생명의 비밀이 있는 것이죠. 그 비밀을 주님이 풀어주시는 거죠. 그것을 주는 겁니다. 그걸 주시기를 좋아하시고 주시고 싶어 하세요. 그런데 그것을 받을 준비가 돼 있지 않은 거죠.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것 같은. 탕자가 나가서 망하는데 왜 말리지 않으셨을까? 탕자의 아픔을 누구보다 아파하는 아버지가. 근데 가서 살아보고 자기 뜻대로 망해보고 아파보고 그리고 아버지를 찾게 되는 거죠. 아버지가 다시 하나 되는 겁니다. 그것이 아름다운 소식이고 그것이 복된 소식이 되는 거죠. 너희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말씀을 듣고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으로 서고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보게 되는 거죠. 하나님을 보게 하라. 그의 팔로 다스릴 것이라 보라. 이런 말씀. 보라. 보리라. 보라라는 말씀이 두 번에 걸쳐 나오고 있는데 주님을 봐야 되는 겁니다. 주님을 보면 죽죠. 주님 앞에 서면 죽습니다. 그 주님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성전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성전이 무너지고 주님과 함께하는 고난의 길을 걷는 자들은 주님을 보게 되는 거예요. 주님을 만나는 자는 삶이 깨어지고 주님을 만나는 자, 주님을 보는 자는 그 생명이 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 형상이 피어나게 되어 있어요. 피어나지 않는 자는 보면 죽기 때문에 주님 안에서 살았다면, 주님 안에서 생명을 누렸다면 주님을 보게 되는 거죠. 이것이 이제 비밀입니다. 우리 예전에도 한 두어 번 나눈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전에 제가 섬겼던 교회에 장로님이 계셨는데, 그 장로님이 어렸을 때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대요. 기억도 없는 아주 아기 때. 그런데 이제 어머니가 이 장로님을 두고서 이제 재가를 하신 거죠. 그래서 할아버지 할머니가 당신을 키웠답니다. 그래서 어머니 얼굴도 모르고 어머니 기억도 없는 거죠. 그게 더 안 좋았던 것은 할머니가 할아버지가 <laughs> 계속 어머니 얘기를 나쁘게 하는 거죠. 지 새끼를 버리고 시집을 가는 이러면서 인간이냐 이렇게 온갖 어머니에 대한 나쁜 얘기들을 잘 들으면서 그건 인간도 아니다 이러면서 네 애미는 인간도 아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자란 거죠. 얼마나 아픔이 되고 상처가 됐겠어요. 그래서 어머니에 대한 아픔과 이제 증오 같은 게 어린데 주입된 거죠.
하지만 나이가 들고 자라면서 어머니를 잊고 뭐 얼굴도 모르고 본 적도 없고 할머니가 엄마인 거죠. 그리고 자랐는데 할아버지 할머니한테는 사랑과 이제 귀하게 여기고 사랑을 듬뿍 받고 자랐겠죠. 예. 그렇게 잘 자라고 이제 뭐 잘 되셨는데, 예, 뭐 대학 교수가 돼가지고 이렇게 뭐 그런 거 없이 잘 살고 계시는데 30대가 됐을 때 어머니가 재가한 남편을 잃고서 돌아오신 거죠. 예. 장성한 아들을 찾아오신 겁니다. 그래서 아들을 찾았는데 어머니를 처음 만나는 순간, 태어나서 사실은 처음 보는 거죠. 기억 속에서는. 근데 처음 어머니를 만나는 순간, 예, 어머니에게 평생 들었던, 할머니나 할아버지에게 들었던 평생의 어머니에 대해 나쁜 이야기, 나쁜 감정들이 다 사라졌다는 거예요. 그게 나의 진실이 아닌 거죠. 예, 아무리 주입을 해도 나의 심장을 붙드는 삶의 진실이 아닌 거죠. 그리고 어머니를 만나는 순간 알았다는 겁니다. 아, 내가 평생 엄마를 그리워하고 엄마를 찾았구나 하는 것을 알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머니가 계신 걸 알죠. 뭐 얘기로 알고 들었으니까 살아계신 걸 알고 계신 걸 알지만 어머니를 만나는 순간 그렇게 행복하고 기쁘고 좋았답니다. 이게 자식의 비밀이죠. 이것이 자녀의 비밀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하고 계시긴 계시겠지. 그게 나하고 무슨 상관인가. 또는 평생 하나님을 부정하려고, 유럽에 있을 때 영국에 있는데 무신론이 세계 5대 종교라고 그러잖아요. <laughs> 무신론자들이 가장 세상에 가장 믿음이 신실한 사람들이 무신론자라고 그러죠. 하나님이 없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갖은 노력을 다해요. 예, 그래서 무신론자라고 티셔츠 만들어서 입고 다니고. 근데 보고 있으면 재밌죠. <laughs> 무신론이 5대 종교라는 말 자체가 <laughs> 굉장히 재밌잖아요. 예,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는 걸, 하나님이 안 계시면 그만이지. 하나님이 안 계시면 안 계신다 그러고 잘 살면 되지. 왜 똘똘 뭉쳐가지고 하나님이 없다고 그렇게 날릴까요? 예, 부정하고 부정하고 부정해도 부정할 수 없는 것이죠. 심령의 깊은 곳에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알고 있는 겁니다. 그걸 계속 부정하는 거죠. 뭘 부정하는 거겠어요? 예. 계속 자기를 부정하는 거죠. 예. 나는 엄마가 낳지 않았어. 뭐 이런 거죠. 근데 엄마를 만나는 순간 모든 것이 눈 녹듯이 사라져 버리는 거죠. 예. 엄마니까. 예. 내 자식이니까. 예. 엄마 하는 소리에 다 끝나는 거죠. 예. 그런 겁니다. 하나님을 보라. 예. 그의 팔로 다스릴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예. 주님과 회복되는 또 우리의 삶의 모든 의미 이런 것이 주님 안에 있죠. 우리 지난번에 15장 19절 말씀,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믿는 자들이 세상에 가장 불쌍한 자들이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그 말씀을 전하는데, 근데 제 마음속에는 설령 우리가 만약에 죽어서, 물론 부활은 있어요. 우리가 살아서 주님의 영을 받는 부활을 누렸죠. 사람들이 생각하는 뭐 죽어서 천국 가는 그런 식의 교리적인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죽어서 천국 가는 게 아니라 하죠. 죽어서의 삶이 아니라 할지라도 심지어 살아서 누리는 축복과 복이 얼마나 크고 감사한가 하는 것을 정말 그래도 <laughs> 천국과 지옥이 없고, 그 사두개인들처럼 이 삶이 끝이라 하더라도 주님과 함께하고 주님이 주신 복으로 삶 가운데 충만하고 진짜 감사했구나, 이런 고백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주님이 안 계셨다면 정말 삶이 지옥이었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만큼 주님이 없이는, 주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회복될 수 없는, 피어날 수 없는 우리의 삶의 모습인 거죠. 삶의 진실인 겁니다. 그곳에 주님의 말씀이 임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일일 묵상하는데 그 일일 묵상을 주님의 말씀을 알고 생명을 맛본 자들은 묵상을 하게 돼 있어요. 주님의 음성을 듣는 자들은 묵상을 합니다. 근데 그걸 못 듣고 임재를 못 느끼는데 이제 묵상한다고 하면은 뭐 말이 많아요. 묵상을 이렇게 하니 저렇게 하니 뭐 이러면서, 성경을 무슨, 10독을 했니 100독을 했니 이러고 말도 안 되는 소리들 하고 막 그럽니다. 종교의 전형적인 특징이죠. <laughs> 그래서 예전에도 나눈 적이 있죠. 막 이렇게 직업적인 종교인들 그걸 준비하는 뭐 신학교 같은 데 가고 막 이런, 그거를 그 성경 그걸 읽어주는 거를 1.5배속 이렇게 <laughs> 돌려가지고 2배속 알아듣지도 못한다 방언 같죠. 삐띠띠 삐띠띠 하는 걸 막 들어가지고, 이거 1년에 100독 했다. 1000독 하면 뭐 하나요? 그 티베트 불교 사원에 가면 경전을 이렇게 큰 이런 그 청동 통 같은 데 넣어가지고 이렇게 돌리는, 그 이름을 까먹었는데 그런 게 쫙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한 번 돌리면 정경을, 불경을 한 번 완독한 걸로 쳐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쭉 매달는데 두루루루룩 치면서 돌아가면 한 10독 한 거죠. 그런 거 보면 나중에 이제 기독교가 점점 더 이제 타락하고 그러면은 그런 꼴도 나오지 않을까. <laughs> 녹음기에 빨리 돌리는 거하고 통에 넣어서, 그때 녹음기가 없었으니까 그런 거죠. 현대 똑같은 거죠. 그 녹음기에서 빨리 돌릴 거면 무슨 의미가 있나요, 그게. 천독했다 그러면 좀 사람들이 안 믿어주니까 이제 100독으로 줄인 건지 그런 짓을 하는 거죠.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종교의 짓이죠. 말씀 한 절이라도, 주님의 말 한마디라도, 한마디라도 너의 하나님을 보라라는 이 말 한마디가 우리의 삶을 완전히, 우리의 인생을, 가족을, 사회를, 나라를, 세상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겁니다. 그게 말씀의 의미예요.
말씀 가운데서 모든 것을 얻게 되는 것이죠. 11절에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목자와 양의 비유잖아요. 예. 어린 양을 그 품에 품고 계시는 주님, 예. 우리를 그렇게 품에 안으시는 주님, 이 주님이 우리와 만나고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하는, 복을 주시고 축복하고 생명을 누리게 하고 싶어 하시는 주님의 인도하심이죠. 상급과 보응이 우리의 현상 가운데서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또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영혼의 삶으로 생명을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죠. 생명의 말씀을 먹고 누리는 그런 우리의 신앙의 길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삶의 가장 어려운 순간에 말씀을 주시는 것에 감사드립니다. 늘 말씀으로 함께해 주시고 우리가 깨어지고 깨어나서 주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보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